깼다.
이제 내가 급해지기 시작했어. 자야 돼서.
왔다 왔다 왔다.
<coughs> 큰 거 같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어떡해.
아, 설레.
그냥 평균만 쳤으면 좋겠다.
오늘 남친 볼 때도 이렇게는 안 설레는데.
남친보다 설레는.
왜 웃지? 진심인데.
달달달달.
바운이 뜨는 게 베스트고.
근데 지금 정카를 그냥 안 까고 그냥 몇 개 뜨는지만 볼 거야.
아, 전설 카드가 몇 장만 뜨는지?
어.
아, 축하드립니다. 잘 봤는데? 아닌가?
거의 8장 뜨면 8장 까야지.
뭐야?
<laughs>
어? 두근두근.
안녕하세요, 바운트루입니다.
아우니.
응.
아이고, 아우니.
맛있겠다.
와, 미쳤다 진짜.
많이도 모았네, 많이도 모았어.
진짜 많이도 모았다. <laughs>
아, 지금이라도 빨리 밥 퍼와야 되나?
왜 필요해? 저게 밥인데.
<laughs>
이렇게.
밥에 김치까지 올라가 있네. <laughs>
고봉밥인데, 고봉밥?
뭐야, 오연수 로아 껐어? 어디 갔어? 왜 신창이 없음?
근데 10장만 떠도 잘 뜬 거 아니야?
그니까.
일단은
목표 몇 장?
글쎄.
그냥 뭐 전설 팩이 뭐 몇 개 떴으면 좋겠다 그것만 해.
전설 한 10개만 떠도 성공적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10개?
그치, 여기서 10장만 떠도 훨씬 많이 뜬 거다.
엄청 많이 뜬 거 같은데 이 정도면?
그치.
간다.
가보자, 가보자.
네, 전고팩, 전고팩.
아니야, 전고팩이야.
아, 전고는 진짜 그냥 떠주면 감사한 거고.
이건 떠주면 감사한 거고.
전체 팩은 안 까?
뭘?
전체 팩.
어, 이것도 전고네.
전체 팩이 어딨어?
누나 그 옆에 있잖아.
아, 이거 먼저 까자.
그거.
이걸 구별하네.
나 지금 저 비어있는 카에 주황불 들어올 것만 기다리고 있거든. 어, 떴다.
여기서
전체.
떴다, 떴다, 떴다.
전체.
이거 0.7%인데.
이득이고요.
어, 이득.
이득이고요.
여기서 이게 뜬다고?
야, 0.7이면은 당황하는 게 낫겠어?
누가 아쉬워하고요.
누나 오늘 되겠다.
마셨다.
주황불 하나 더.
와, 전고팩 88장이야?
Yes.
와, 많기도 많다. 이거는 하나는 뜨겠다, 그래도.
진짜 열심히
1퍼 아니야?
진짜.
많이 바라지 않아요.
여기서 한 장만 떠도 여기서도.
야, 88 중에 1% 할만하지 않나?
한 장 정도는 진짜 킹만한데.
오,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오, 두 장,
미친 거 아니야?
에이, 국이 짜다.
두작, 두작, 두작.
주작.
주작.
너라 한 장 더 짝.
와,
오.
와, 이건 좀 언니 좀
한 장 더 짝.
하면은 우리한테 다 쏘는 거야?
좋아요.
어?
얼마나 쏘은 거야?
진짜 벌써 4개야, 벌써 4개.
살짝 선을 넘.
나 봤어. 이 누나 지금 프린트 스크린샷에 지금 손가락 올라가 있다. 지금.
이미 영상 찍고 있어서 아마 끝나고 캡처하지 않을까, 영상.
지금 주작으로 도배두고 있거든.
안 넘네.
와, 나머지 전설리기야?
오.
날인데?
더니 두 장.
오늘 까길 잘했네.
4개 더 나오면
그러니까.
우리 말 안 들었으면 어쩔 뻔했어.
오,
4개 더 나오면 까야 돼. 누가 그거 테러하는데? 기말 테러하는데?
이게 말이 되냐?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벌써 업장인데?
뭐
벌써
진짜 뭐 해줄 거야 우리한테?
오, 저도요.
뭐 해줄 거냐고.
우리가 까자 했잖아.
맞아.
안 됐다. 이거 코코 뭐여.
안 되겠다. 저 바로 영재 달려갑니다.
뭐야?
아, <laughs> 코코 대마로 가겠다. 코코 뭐여. 근데 지금도 충분히 잘 나왔네.
잘 나왔다.
아, 이게 이기가
다섯 장, 다섯 장?
그거 봐, 오늘 까랬지.
맞아.
우리 말 들으면 떡이 생겨요.
아직 제일 맛있는 것만 남았다.
맞아.
그러니까 맛있는
고기 반찬 두 개 남았다.
아, 여기서 얼마나 나올까가 진짜 기대되는데.
고기 반찬인데.
두 개 먼저 까자. 두 개 얼마 없으니까.
진짜.
그래, 이거 한 개씩 깎아 이거 어차피.
야, 이건
평균 8개.
한 번에 까는 게 난 확률이 높다 생각해.
꽃등심이다.
에어포큰 가자.
우마이.
오, 제육 고추장 안 들어간 제육볶음.
라고 할 뻔.
제육 안에 누가 가지 섞어놨어.
가지 무침.
자기야, 이거 오늘 날인데 까는 게 어때?
아, 양념이 안 들어갔어.
가자.
돈 나오면 어떡해? 여기 사람 다 많은 데서. 봐봐, 4개 나왔어.
어.
나 저렇게 뜨는 거 처음 봐.
4개 주는데 이걸 안 깐다고?
태생적으로 운이 좋은 사람이 있구나.
와, 14개가 나온 거야 지금?
울지 마.
16개 나왔네.
평균
이게 하나 이상은 꼭 뜬다. 설마 여기서 두 장 정도?
야, 그래도 4개 나온 건 선 넘었어.
어헐로.
와, 두 개.
아,
그냥 대포문어야.
진짜 이번 거 까서 보자.
깔끔하게 20장? 깔끔하게.
언니는 방송 체질이구나.
자기야, 여기서 2개 더 나오면 자기 20장 먹는 거야.
제발.
맞네.
막 열었는데 막 4개 나오고 이러면 난리 나는 거야.
그치만 한 장이야. 넌 찝찝하게 한 장이야. 역시.
야, 흑형 진짜, 진짜 잘 찍는다.
개웃기네.
오빠 가.
아, 근데 진짜 잘 먹었다.
와.
아, 근데 진짜 잘 먹었다.
나였으면 이거 지금 1타수 다 깐다.
오빠
까야 되는 거 아니야?
무릎도.
여기서 멈출 순 없겠죠.
솔직히 나였어도 까 지금.
지금 빌 너무 좋은데?
그니까.
깔만해.
솔직히 이득 솔직히 이득 봤잖아 지금까지.
21장이야, 21장.
8월 1일에 까나 지금 까나 똑같은 거야.
자꾸 저주하는데 옆에서?
나 지금 부정 탔거든? 나 까기 싫어.
약간 1호선 빌런 같은 분이 하고 계시네.
1호선 빌런.
이걸 안 까오는 날인데?
그니까. 나 이제 발 뻗고 못 자. 발 쪼그리고 자야 돼.
와, 근데 이 누나 딱
무릎 꿇고 자야 돼.
내 역시 대사람 되는구나.
그냥 녹화한 김에 깎아?
아,
그래. 뭘 달려 그냥.
악질 새끼 저거.
차단해 그냥.
악질 저거.
사람들 다 여기까지 꼬시려고 일부러 다 까게 했어.
바운트를 가자.
가자.
다음 몇 장 예상해?
솔직히 한 장이라도 떠줬으면 좋겠어.
나 지금 바운 9장 받아.
네, 한 두 장은 뗄만한데 두 장은.
내 생각에도 두 장 뜬다 이거.
두 장만 떠도 이득이다 근데.
장 가능해.
다빈이가 나한테 기준다.
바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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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 이렇게 이상한 거 있는데? 한 번에 깔 거야 이거?
가자.
이건 그냥 랜덤이어서 한 번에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가자. 가자.
눈 감아. 눈 감아.
하얀 거 보인다.
오, 카단.
빨리 다.
오.
일단 다.
카단이 있다.
데러나만?
바운 안 떴나 본데?
일리아칸도 떴어.
일단 닫기 누르세요.
한티도 풀각이야? 오, 풀각이네.
데러나만의 풀각이야?
카단은 몇 장이야?
이거 이제 바운이랑 장수가 같네.
자, 이럴 거면 카단에게 비는 게.
자, 지금 신에게는 16장의 정카가 남아 있습니다.
가능성이 늘었잖아? 바운만 노리기보다는 카단도 노릴 수 있게 됐잖아?
카단과
카단이 8장 뜰 수도 있어.
맞아.
카단 8장, 바운 8장 뜰 수도
16장 중에 50% 확률로 뜬다. 미쳤어, 미쳤어.
아, 진짜 모르는 거야, 근데 이거.
누나 왜 저 심연으로 안 가?
심연은 뭐예요?
심연으로 가야 그 이제 그 남바절 안 뜨고 안바절 해가지고 다 띄울 수 있어요.
근데 나 남바절도 지금 노리고 있어갖고.
근데 나도 남바절 때문에 정카팩.
맞아.
그러면 앞에 게 맞지.
근데 나도 정카백감.
와, 신기하게 생겼네.
근데 맨날 에스더 애들 나오던데.
나 6개 더 까.
저거
갈라투르 두 장만 얼른 나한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뭔가 찝찝하지 않아?
6개.
저 6개 미리 안 까놓으면 찝찝하지 않아?
한 장은 되겠다 근데.
켜야 되잖아.
근데 일리아칸 5개처럼 막 바운 5개 뜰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일리아칸 5개 누가 떴지?
그 현세님이 일리아칸 6장 뜨셨었음.
어메, 가능성 있다 그러면.
와, 질병 군단장이잖아.
야, 바운이랑 카단 6장 <laughs> 6장 먹으면 돼.
나 플러스 6 떠 있어.
보인다.
근데 진짜 곱하기 6 떠 있는 거 보고 충격받아가지고.
와,
포커하셨으면 대박 나셨겠는데?
봤었어야 되는데.
무슨 확률을 뚫으면 6장이 나오지?
보인다. 바운트로가 보인다. 근데 한 장이야. 보인다.
한 장이라도.
바운트로 보인다. 지수야. 바운트로 보인다.
2배 정도 나왔거든 계속.
보인다 지수야.
오, 진짜 한 장 나왔다.
야, 누나 카단도 나왔는데?
카단도 나왔어.
카단도 같이 올라가는데?
야, 이거 경쟁이.
근데 밑에도 있어. 밑에도 있어.
와.
뭐 1, 2칸.
와, 근데 잘 애매하네.
사각이.
와, 진.
많이 나왔는데.
그 와중에 진.
그놈이 진.
진루.
바운 떴다. 그래도 바운 떴어.
카단 바운이 뜨네.
바로?
나 6장 나왔다. 어.
바운 한 장만 더 떠줘 제발.
바운트로 보인다.
눈 감아. 눈 감아 빨리.
진짜 한 장 보인다. 진짜 찐으로 보인다.
보여
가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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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나 지옥이.
언니 근데 남바저 좀 떴어.
맞아.
아, 남바절이 남바절이 3장 떠가지고.
아, 아만이랑
그 와중에 눈치 없이 또 진저웨이 튀어나온 거 봐.
저놈의 진은
진저웨이 봐라.
남도형 진짜 너무.
플러스 12.
누나는 그래도 광일쿠 풀가 아니네.
아라이.
야, 그래도 바운도 먹고 카단도 먹고.
괜찮지 않아 이 정도면?
잘 뜬 것 같은데 그래도.
괜찮은데?
그게 막 나쁘진 않은데.
나쁘진 않은데.
그렇지도 않아.
아까 너무 단맛을 많이 봐서 다음 단맛이 딱히 입에서 안 느껴지는 그런 것 같은데.
새로운 컬렉션이 추가됐네.
다음 카드깡 누구 차례인가요?
전 잘 가겠습니다.
아, 나도 모아놨으면 이럴 때 딱 까는데 모아놓은 게 없네.
자기야 영상 올리고 있어? 유튜브에?
지금 녹화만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권지수입니다.
잘 볼게. 잘 자.
잘 자.
잘자.
아.
안녕.
잘 자요.
잘자.
정영이도 빨리 자.
그럼 나도 가야지.
잘 자요.
잘 자용.
잘 자요.
나도 남바저 얼마 안 남았다.
내 말이.
저도 갑니다. 잘 자요.
아.
잘 자.
잘자.
경태머리.
어요.
저.
아니 근데 웃긴 게 어딨어?
음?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어떻게 똑같네?
사실 카단이랑 바우는 형제가 아닐까?
이 누나가 동생이 아니라 째었던 거지.
바운트가 동생이야.
진짜 어지럽네.
진짜 우열을 가릴 수 없다.
나 그냥 이제 행복해 진짜. 카드팩 있다며 선택팩.
절벽.
혹시 여명캐 뭔지 아는 사람?
야, 뭐야 이 누나? 아니 왜 솔라스가 진짜.
여명쾌? 되게 되게 오랜만에 들어보는 것 같은데 그거.
그거 아니야?
이거 여명 칭호.
아, 그거 엘가시야.
나 앞에 거 두 개는 깼는데?
여기서 솔라스가 나와준다면?
한 장은 나오지 않을까? 두번. 다 괴물만 나오냐?
괴물.
한 장은 나오겠지.
근데 보통 이러면 안 나오더라고요.
그쵸.
어? 어라?
어라, 이거 조금.
아, 지혜의 섬에서 얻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질풍호 아드삼 제압.
딴.
어? 아, 지휘관 소리였고요.
지휘관이긴 하네.
아니, 솔라스 한 장이 그렇게 힘들어? <gasps> 아씨, 깜짝이야.
떴다. 나 몰랐어?
지휘관 솔라스.
두 개만 깨면 되지.
빰. 완전 더럽게 버렸다.
지휘관 솔라스.
진짜 구리다.
와, 두개 깔리고 오랜만에 본다.
너 나 상래야 좀 줘봐.
황래야?
혹시 있니?
황래야?
아, 진짜 좋은 컨텐츠였다.
어? 나 만들어둔 건 없는데?
그래도 그래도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게 떴어. 바운 한 장 나왔으니까.
Priest special 융화재료 선택 상자는 있어.
솔직히 저카페 19장이 떴으니까 그거는 솔직히 많이 떴어.
교불이잖아.
맞아, 많이 뜨긴 했어.
처음에 10장 이상에는 19장 솔직히 많이 떴어. 솔직히 근데 바운 2장 정도는 나올 줄 알았는데 그건 좀 아쉽긴 한데.
그니까.
누나 그런 의미로 쿵겔 잡아줄래?
나도 두 장은 뜰 줄 알았는데.
나 진짜 바운이랑 안 맞나 보다.
에.
이거 무기 22강 가는 건데 숨 없이 하는 건 너무 에바겠지?
그건 좀 에반 것 같아. 나 무조건 풀숨 다 넣고 해, 그래서. 나 이거 카드만 마저 까고 도와주든가 할게.
야호.
축하해, 그래도. 사실 잘 떴을 때 배가 좀 아팠어.
나와라.
7장 남은 건가?
바이단. 바이단 나왔다.
어디?
맨 위에 바이단.
아, 그렇네. 바이단 풀각이네.
바이단 풀각이다.
아니야, 난 숨 없이 사볼랜다.
누나, 나도 샨디 삼각 2장이야.
어? 카단으로 간 거야, 그러면?
어, 나 카단으로 갔어.
와, 진짜 어지럽네.
뭐 재밌는 카드가 안 나오네.
근데 희귀에서 뭐 얻을 만한 게 있나?
이기는 좀 없지.
잠깐만, 나도 방송 볼래.
뭔가 좀 재밌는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
뭔데, 무슨 방송임?
뭔가 일어나고 있다.
가는 방송?
아, 22강 가는 방송이다 여기는.
쩐다.
맛있겠다.
7번 누를 수 있습니다.
아, 곰탱님 방송이구나.
좀 불편하네요.
아, 숨은 안 사?
아, 이건 좀.
넌 자세가 잘못됐다.
와, 2%의 확률.
이미 스태프가 삐졌어.
지생만해. 스태프가 들어.
장기 아찔하네요.
스태프가 들어.
<laughs> 스태프가 들어. 오, 불타오른다.
장기 몇이야?
야, 장기도 오른다.
52? 어떡하지? 내 미래일 것 같아서 너무. 아, 끝까지 다 넣어.
아, 그냥 깔끔하게 넣어라.
오, 방금 순간 살짝 붙는 줄?
나도 붙은 줄.
나도.
이렇게 해서 붙으면 나도 이렇게 붙여봐야겠다.
0.11%가 과연.
우리도 어디 갔노?
마지막에 빡 넣으시려고 그러시나?
세 번? 세 번 누를 수 있어.
세 번 딱 놓아가지고. <laughs>
계산 중.
어지럽네.
아씨, 어쩌다 보니 이 돈을 막 써버렸네.
어, 얻었다.
뭘?
여명.
아, 드디어?
아, 808.
이제 어디 가야 되지? 여명.
두근,
엘가시아 도서관 힐드맵.
살금살금 누르신다.
맞다, 풀숨이다.
아, 처음부터 한 번에 넣었어야지. 그럼 바로 붙었을 텐데.
네, 알차게 쓰셨네.
네, 괜히 또 저거 이제 몇 번 못 누를 때 저렇게 눌러보고 싶기는 해. 계속 누를 때마다.
죽은 것이는데. <laughs> 도르마무.
어루만지신다. 음. 어?
벌써.
아, 끝났어?
벌써.
끝난 거 아니야?
그 끝난 것 같은데.
장기 몇이야? 60?
50.
아이고. 57%네.
아, 나 물도 어디 갔냐?
전혀 저도 없어요.
잠깐만.
어, 저거 칠렙 보석 팔면 되겠네.
비상식량? 승덕?
어?
비상식량?
고?